아, 이번에는 메인 코너, 메인 코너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오직 블랙핑크와 블링크만을 위한 바로 신개념 테스트 화면 주세요. 어우,
지수, 지수가 너무 많아요, 이 영상에.
어, 그러네요. 지수가 너무 많아요.
나 계속 내 이름이 있어서. 블링크 지수.
비큐 테스트입니다. 비큐 테스트. 네, 아, 자, 우리 블링크 여러분들 비큐 테스트입니다. 그러면 몰라도 응? 와! 이렇게 예. 비큐 테스트입니다. 좋습니다. 비큐 테스트. 일단은 어, 오늘 오신 우리 블링크 여러분들과 우리 불, 블핑 선배님들, 예, 우리, 우리 블핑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될 코너인 것 같아요. 예, 일단은 뭐 아이큐도 있고 뭐 이큐도 있지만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비큐입니다. 비큐. 예. 일단 모든 걸 얼마나 종합적으로 우리 블랙핑크와 블링크가 잘 맞는지 비큐 지수를 한번 테스트 해볼 텐데, 일단 이번에는 개인전이에요. 이 대 이 단체전이 아닙니다.
아. 아.
예, 예. 이 대 이 단체전이고요. 그리고 일단은 단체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블링크 여러분들이에요. 일단은 팀 매칭을 블링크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됩니다. 앞에 그 버튼 보이시죠? 버튼 보이시죠? 예, 좋습니다. 예, 일단은 단말기로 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이 대 이 팀별이고요. 바로 블링크는 세 팀 중에 한 팀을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일단 보기를 보여주시죠. 자, 제니 and 지수, 로제 and 리사, 로제 and 제니, 리사 and 지수, 로제 and 지수, 리사 and 제니입니다. A, B, C. 자, 일단 우리 블링크 여러분들은 한 번의 기회고요. 만약에 여러 번 눌렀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누른 그게 바로 집계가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일단은 자, 누구와 함께하길 원합니다. 뭔가 좀, 어, 이 친구랑 함께하면 뭔가 좀 승산이 있지 않을까? 네, 우리 리사. 네?
아, 저는 고민이에요.
고민이에요?
왜 갑자기 고민이 됐지? 아까, 아까 전에 저랑 했거든요.
맞아, 맞아.
졌어요, 저희가.
난 고민하지 않아.
아, 어, 스포야, 스포.
아까 전에는 계속 저한테 막 날렸는데 갑자기 지금은 고민이래요.
<laughs>
아니, 고민 의리 있게
엄청 좋아했는데 아까.
아, 의리 있게.
계속 언니랑 할까 할지 아니면 제니 언니랑 할지.
어. 아, 제니랑.
그러니까 의리냐
그냥 제니랑 해.
아, 의리냐?
승리냐.
의리냐, 승리냐? 어, 리리냐? 예, 리리냐? 예. 어, 그러면 <laughs> 우리 제니. 제니는 어때, 제니?
제 표정으로 다 나오지 않나요?
어? 아, 나는 상관없다.
난 상관없다. 어, 어, 로제 바로 갔어요. 로제 바로 갔어요.
바로 왔어요.
기분 좋은데요?
바로 갔습니다. 자,
저희는 의리가 아니라 정말 그런 마음이에요.
어떤, 어떤 그런 마음. 의리가 아니라 지금 난리가 났어요. 예. 액션 부자들과, 예. 우리가 의리는 아닌 그런 마음이다. 팀까지.
그럼 근데 이런 생각도 있긴 해요.
예.
그 아까 저랑 리사가 져서 이제 공항 패션으로 완전 특이한 것.
네. 예. 아, 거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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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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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포입니다, 스포.
스포, 스포, no.
어, 어, 어쨌든 뭐 벌칙을 하기로 했는데 이제 저희가 벌칙을 받는데 이쪽만 안 받으면 너무 서운하잖아요.
예, 예. 네. 어마무시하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팀을 해서 우리가
그러니까요.
어.
이겨버리면 넷이서 다 같이
오!
불가능.
네, 물귀신 작전.
맞아.
아하.
이제 거기다 더 추가되는 거야.
맞아.
여러분
그렇죠.
맞아요.
추가요?
추가돼야.
<laughs> 추가도 있어요?
만약에 이 팀이 더 그러면 더 최악의 상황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벌칙이 추가됐으면 좋겠나 봐요.
맞아요. 네, 저는 같은 팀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만약에, 어,
안녕.
공항에서 노래를 부르기.
아, 노래 부르기. 예. 일단, 블링크 여러분들 이제 아셨죠? A, B, C 버튼을 눌러주세요. 야, 과연 이대로 가느냐? 아니면 다른 팀으로 가서 에라 모르겠다. 블랙핑크 네 명이니까 네 명이서 다 같이 하자. 예. 이번에 룰이 조금 바뀌었어요. 응원 점수 팀, 뭐, 점수도 있고요. 저희가 마음대로 줄 수 있는 제가 엠씨 재량권이 생겼어요.
와.
예.
어머나.
<laughs> 아, 선, 선배님.
팬이에요. 언니. 언니.
아니요.
선배님.
이것은 바로, <laughs> 아유, 아니에요, 선배님.
제니야, 선배라고 부르라니.
아닙니다. 자, 점수는 블링크 여러분들이 잘해주시면 그쪽으로 쏠리는 거예요. 네. 자, 자, 과연 졌을지, 어, 처음에 또 낮에도 했을 때 정말 뜻밖의 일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어, 우리 블링크 여러분들 굉장히 또 뜻밖일 것 같습니다. 자, 자, 어, 누구누가 편이 될 수 있을지. 아우, 맨 앞에 또 외국분이에요. 그죠? Hello. I love you, 로제, Blackpink, and Blink forever. Thank you. Yes. Um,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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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오케이.
잠시만요. 어, 우리 막내 수고했어요. 지수, 제니, 어, 리사 너무 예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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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난리 났어요.
생남지.
예. 자, 투표가 완료됐습니다. 자, 과연 비큐 테스트 누구와 누구가 팀이 됐을런지 투표 보여주세요. 와우! 바로 로제, 제니, 리사, 지수. 자, 아, 시원시원해요.
우리는 큰
아니, 저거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팀.
아무리 생각해도
맞아요.
예. 팀 이름 바꿀까요?
표절인 것 같아요.
네, 저희가 팀명이 있잖아요.
팀명 있죠, 팀명.
해드릴게요, 한번.
네. 둘, 셋.
우리는 금손.
우리는
아, 좋아요. 자.
우리는
큰손.
<laughs> 아, 결국 또 다시 조합이 됐습니다. 예, 우리, 우리 큰손팀 저쪽으로, 예, 팀 기둥으로 가주시고요. 예. 자, 우리, 우리 금손.
역시 우리는 언니 옆에 있는 운명인가 봐요.
아, 기운이 있네. 아, 기운이 있어.
어, 우리 너무 lucky야.
아, 지금 기운이 있어요.
벌써부터 lucky해.
기운이 있습니다. 어, 어.
자리부터 lucky야.
아, 좋아요. 아, 지금 큰 손님. 뭐 하시는 거예요?
저 포즈.
아, 포즈. 지금 포즈를 지금 열심히 취하셨고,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도 굉장히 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laughs>
예. 아, 일단, 이게 사실은 뭐라 그럴까? 음, 지난번과 좀 다를 거예요. 예. 호락호락하지 않겠습니다. 비큐 테스트. 예. 일단은, 화이팅 한번 외쳐보고, 시원하게 외쳐보고.
자, 저, 네, 저희 방식대로
자, 예, 자.
갑자기
해보겠습니다.
페어 플레이.
화이팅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같이 했어요.
어, 어, 다 같이 한번 해보죠, 다 같이.
네, 다 같이 해주세요.
자, 다 같이 준비됐죠?
여러분,
힘 있으면 안 돼요. 힘나게 하면 안 돼요.
자, 일단은 하트봉을 들어주시고, 어 할 때 진짜 조용히 허 해주셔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은 열심히 해야 돼요.
신나게.
맞아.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와, 소름 돋았어.
멋있었다.
이건 저희만의 방식이에요.
어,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납니다.
예, 일단은 자, 이제 본격 비큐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분야 보여주세요. 바로 나노 기억력입니다. 예, 일단은 우리가 머리를 써야 되기 때문에 우리 앉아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예, 일단 앞에 담요, 담요 쓰시고. 아, 정말. 아유, 아니에요, 선생님들. <laughs> 아니에요.
우리는 금손!
아니, 아유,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리사 선생님. 아, 잠깐만. 그러지 마셔요. 아유, 아, 아이고, 아이고, 회색 카페스.
여기로 가주세요. <laughs> 그레이 카펫.
아이고, 아유, 어, 한참 조갈랐는데.
언니 또 그 소중한 목소리를 그렇게 계속 쓰, 네, 네, 아.
아우, 시원하다. 아우, 아니요, 갑자기 테이블 보. 잠깐만요. 그래도 우리 블핑 사모님들의 또, 예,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자, 이제부터는 팀이 이렇게 나눠졌죠. 예. 우리 큰손팀, 금손팀 정확하게 반을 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자, 우리 어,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기준은 우리 선생님? 아니요, 그 옆에 바로, 바로 옆에, 왜 우리 자키 선생님. 맞아요, 그 선생님. 자, 일어나서 기준이라고 소리를 크게 지르셔야 됩니다.
기준. <laughs>
자, 응원의 박수 한번 주세요. 응원의 박수.
자, 일어나셔서 기준 하세요. 소리가 쩌렁쩌렁 울리게. 아니요, 저기 죄송하지만 기준! 자, 시작. 좋습니다. 어. 자, 이제부터 이쪽은 큰손팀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금손팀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어, 어, 벌써부터 좋아요. 벌써부터 좋아요. 자, 이쪽은 큰손. 자, 이쪽은 금손. 좋습니다. 이거 거의 이제 팀전이에요. 예, 우리 팀전입니다.
아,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기준줄은 어디에 무슨 팀인가요?
팀전이에요. 팀전이에요. 네. 기준은 큰손입니다.
아, 아쉽다.
큰손, 큰손입니다. 아셨죠? 자, 응원 점수는 일단은 백 비큐까지 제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와우.
자, 옆에 보이시죠?
백 비큐면 진짜 큰 점수야.
예. 자, 비큐에 하나하나 문제를 맞출수록 이십 비큐, 뭐 삼십 비큐, 백 이렇게 점수가 쭉쭉쭉쭉 나눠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응원을 잘해주시면 역전의 기회가 있다라는 거, 예, 잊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어떻게 응원전부터 한번 가볼까요? 큰손 화이팅! 자, 질성다, 질성다.
Let's go!
우리는 금손!
우리는
자, 좋습니다. 자, 자, 첫 번째.
우리는
큰사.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응원전만 하다 집에 가겠어요. <laughs> 잠깐만. 자, 이렇게 팀이에요. 아셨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테스트는 바로 나노 기억력입니다. 나노 기억, 기억력. 일단은 얼마나 디테일한 기억을 하느냐. 예. 그리고 이번에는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죠. 호락호락하게 하지 않겠다. 예. 그리고 앞에 버저가 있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그 버저를 눌러주시고, 만약에 오답자가 나왔다, 다음 팀으로 넘어갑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다 같이 첫 브이라이브를 했던 장소는 기억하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오! 금손팀!
카니발이에요.
예!
어?
브랜드 얘기하지 마시고.
어, 차! 자동차.
자동차 애매합니다. 탈락. 애매해요. 디테일하게. 자, 큰손.
시상식이 끝나고 나서 밴에서 켰던 것 같아요.
네. 그걸 토탈해서 뭐라고 할까요? 아닙니다. 자, 누르세요.
이동 차량?
거의 다 왔어요. 아닙니다. 자, 큰손.
한강.
예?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자동차 안.
자동차 안 정답! 와!
자동차 아닙니다.
우리는 금손!
바로 좋습니다. 자, 이십 비큐 바로 드립니다.
아니야, 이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예요. 추가. 자동차 안에 있었던 자리. 앞줄엔 누구 있었고 뒷줄엔 누구 있었을까요? 자, 하나, 둘, 셋. 어, 빨랐어요. 큰손.
지수, 제니, 리사, 로제.
정답! 자, 자, 이십 비큐 주세요. 이십 비큐 주세요. 후, 좋습니다.
아, 큰손!
어. 좋아요, 좋아요.
어, 너무 정확했어요.
나도
예, 예.
막
기억나.
기억나.
아, 정확했죠?
너무 기억나요.
그
네.
에이엠에이 아닌가? 방송?
아, 저기 죄송하지만, 에마시, 에마시에다가, 예.
뭐라고 뭐라고? 어쨌든 그 방송을 하고 난 후에 저희가 흰
그렇죠. 아, 지금, 아, 뭘 논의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뭘 논의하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넘어갈까 봐요.
퀴즈가 좀 달라졌죠?
네네.
호락호락하지 않겠습니다. 호락호락하지 않고요. 자, 일단은 뭐, 앞줄은 제니 지수, 예, 뒷줄은 리사 로제였고요. 바로 다음 문제 갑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자, 첫 브이라이브 방송 당시 푸파풍커리를 몇 번이나 이야기했을까요? 자, 금손?
여덟, 여덟 번.
예?
여덟 번이요.
여덟 번 아닙니다. 자, 금손?
영 번.
영 번이요? 아닙니다. 자, 금손?
네 번.
아닙니다. 아, 자, 리사?
세 번.
멀리 가지 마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금손?
셀럽 파이브.
아닙니다. 다 왔어, 다 왔어요. 자, 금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두 번.
아이고, 더 멀리 가셨네. 아닙니다. 자, 금손!
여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정답! 아, 좋습니다.
여섯 번밖에 안 했다고요?
예, 자,
우리는
금손!
자, 보세요.
이거 봐봐, 영상.
자, 푸파풍커리 두 번, 세 번.
푸빠풍 꺼리. 푸빠풍 꺼리.
총 푸파풍커리를 여섯 번.
너도 같이. 일곱 번.
언니도 같이.
아니, 아니요.
몽가리.
푸파풍커리 여섯 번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금손팀 사십 점 획득했고요. 여기서 추가입니다. 푸파풍커리 음감 게임입니다. 아시죠? 푸파풍커리 푸파 푸파풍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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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알죠?
자신 있어요. 네.
자, 자신 있는 팀 먼저 버저를 눌러주세요.
한 명씩 하면 돼요? 아니면 같이 해요?
한 명이 다 한 번에 성공하면 자, 삼십 비큐 드립니다.
응.
Do you want to try?
둘, 둘, 둘. 네, 오케이, 금손. 자, 준비, 시작!
뿌빠뽕거리 뿌빠뽕거리 뿌빠뽕거리.
탈락!
빠요?
뿌빠비요!
뿌빠.
네?
뿌빠, 뿌빠.
이거 리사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푸파, 퐁거리, 푸파, 퐁거리.
뿌빠 뽕거리.
뿌빠 안 돼요. 뿌빠 안 됩니다. 예, 푸파.
뿌밥이에요? 아, 뿌빠뽕거리 이런데 이건데?
푸파, 퐁거리, 푸파, 퐁거리, 푸파, 퐁거리, 푸파, 퐁거리, 퐁거리. 오케이, 준비되셨으면. 자, 큰 손 가요, 큰 손. 자, 자, 지수부터 갑니까?
도전, 네. 리사요.
자, 리사부터 갑니다. 자, 리사.
제가 맨날 시켜요, 이거.
준비, 시작!
뿌파퐁가리 뿌파뽕. 아!
자!
빠뿌.
아프, 아프, 이까프, 아프.
빠뿌. 빠뿌.
뿌빠뽕.
자, 아, 좋아요.
제가 해볼게요.
제니.
푸파 퐁거리 푸파 퐁거리 푸파 퐁거리 푸파 퐁거리 푸파 퐁거리.
성공!
이 있습니다.
어, 왜요, 왜요, 왜요?
래퍼예요.
아, 아, 래퍼.
귀여워. 말이 빠른 애예요.
말이, 말이 빠르다.
이러려고 연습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금손이 삼십 드립니다. 예, 아베 칠십 비큐 늘었습니다. 예. 어, 요거, <laughs> 요거를 잘 잘해야 돼요.
싸우는 거 아니죠, 여기?
자, 아, 싸우면 안 돼요. 싸우면 안 돼요. 마이너스 됩니다. 싸우면. 자, 바로 다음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주십시오. 자, 최근 월드 투어 중 가장 많은 공연을 한 도시는 서울, 뉴욕, 런던, 방콕, 멜버른, 자카르타. 자, 잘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자, 큰 손.
디 방콕.
방콕, 방콕, 방콕인데요. 아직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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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콕인데 공연장 이름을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방콕 어디 공연장이었을까요? 자, 방콕은 뭐 이미 다 알고요. 방콕 공연장의 full name은 무엇일까요? 자, 눌러주세요. 자, 리사.
임 임팩 아레나 เมืองทองธานี
정답! 삼십 비큐 드립니다. 삼십 비큐 드려요. 자, 삼십 비큐 드립니다. 와우! 기가 막힙니다. 아, 아, 해냈어. 어! 어, 응원 점수 십 비큐 드립니다. 응원 점수 올려주세요. 응원 점수 올려주세요. 팔십 비큐. 자, 이렇게 되면 칠십 대 팔십. 큰 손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 자, 어, 지금 여기서 더 잘해라, 잘해라. 그렇죠. 응원을 해주시는 거예요. 예. 같이 기운 빠졌으니까.
방금 방금 건 저희가 기부한 거예요.
<laughs> 아, 기부했다.
네. 네, 저희 어차피 이길 거거든요.
아, 어, 이기기 때문에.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아, 이기기 때문에 한번 기부를 했다. 자, 좋습니다. 다음 문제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요. 월드 투어 총 공연의 횟수는? 이건 빨라야 돼. 하나, 둘, 셋. 자, 큰 손.
삼십이 회.
정답!
오! 바로 점수 주세요. 지금 백 비큐 됐습니다. 와! 어, 좋습니다. 어, 지금 큰 손이 흐름대로 쭉 가고 있어요. 어, 이거 굉장히 어, 빠르면 되는 거였어요. 삼십이 회. 예. 아, 아, 지금, 아, 지금 서로, 서로 지금 신경전이 장난 아니네요. 예. 아, 우리 로제는 잘해라. <laughs> 이렇게 해라.
잘해라. 잘해라. 잘해라.
좋습니다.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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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실수 없어요? 저, 어, 지금 팽팽합니다.
와, 짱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잘할게요, 진짜.
진짜 이번엔 잘해야 돼요.
이대로 할게요, 진짜.
자, 다음 문제 주시죠. 자, Kill This Love 중에 Kill This Love가 나오는 횟수는 몇 번일까요? 자, 금손팀.
세 번이요.
여러분! 아닙니다! 자, 금손!
일곱 번.
잘해라. 잘해.
이대로.
아닙니다! 아니에요. 자, 금손팀.
아홉 번?
정답! 예! 예! 어, 좋아, 좋아! 아, 지금 난리 났어요. 좋아요, 좋아요. 자, 정답은 바로 아홉 번입니다. 아홉 번.
어딘지 불러주셔야 돼요.
잠깐만.
We must kill this love and I wanna kill this love and I kill this love and I kill this love and kill this love this love.
어? 아니야, let's kill. 아니야, let's kill, let's kill this love you.
This love.
Let's kill.
아, 근데 앞에 Let's
이대로
Kill this.
kill this love 이거 있잖아요. 두 번.
그러니까 그거 두 번.
그거 플러스 일곱 번.
아홉 번입니다.
Let's kill this love, let's kill, let's kill this love.
아?
알겠어요.
네.
네, 다음 문제로 네.
네, 네.
네, 자, 지금 자, 자, 이렇게 되면 백 비큐 대 구십 비큐.
자기의 패배를 인정하지 못하는 모습.
이번에는 육십 비큐가 총 걸려있는 스페셜한 문제입니다. 아, 이쯤 되면 뭔가 좀 특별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누가 나오신?
네, 자, 이번 버전은 굉장히 특별한 버전입니다.
아.
예, 일단 정답을 알겠다 하는,
에이.
아유, 잠깐만, 타임. 어, 잠깐만. 제가 이런 거, 잠깐만, 제가 한번 볼게요. 오, 야. 아, 이거 참.
아, 설마.
이번엔 진짜예요. 아까, 아까는 멤버들이 너무 쑥쑥 넣으니까 이번엔 진짜 생물이 집어넣었어요. 네. 자, 알겠다라는 멤버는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
나와서, 어, 이거는, 아니, 왜 이렇게 세졌지? 자, 알겠다 하는 멤버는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좀 중요해요. 사진 기억 퀴즈인데 집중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분야를 좀 이렇게 분담을 해야 돼요. 사진을 쭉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유심히 살피고 문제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일단은 사진 속에 뭐, 뭐가 몇 개가 있는지, 아니면 뭐가 어디에 있는지, 누가 뭘 보고 있든지 뭘 들고 있든지 아마 이런 것들이 나올 텐데, 남은 기억력과 함께 동시 집중력까지 필요한 마지막 문제 삼십 비큐씩 두 문제입니다. 자, 먼저 사진을 기억해주세요. 잘 기억하십시오. 잘 기억하세요. 자, 오, 사, 삼, 기억하세요. 이, 일. 자, 그만! 사진 잘 기억하셨죠? 자, 이제 문제입니다.
나와 있어. 안 돼, 보면 안 돼. 앞을 봐야 돼.
앞으로 보세요.
앞을 봐야 돼.
예, 앞을 보세요.
네. 앞을 봐, 앞을.
로제, 로제 앞을 보시고요. 자, 문제입니다.
우린 앞만 보고 있어요.
사진에 등장한 창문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근데 이거는 좀 심각해. 자, 이거는 뭐 알아도 알아도 선뜻 놔둘 수가 없습니다. 너무 움직인다. 네.
리사가 갑니다.
어, 리사! 조심해요. 자, 리사! <laughs> 제가 말했죠? 달라졌다고. 자, 자, 퍼져, 퍼져, 퍼져 찾아요. 퍼져! 가자! 가자! 퍼져 찾아요!
거의 싸우는 거.
그, 그게 어디에, 그게 어디에. 오케이, 리사! 자, 정답은요?
네 개.
네 개? 정답! 와우! 와! 창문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네 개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큰손팀.
아.
어, 지금 분위기가 올라오고 있어요. 와, 백삼십 비큐. 예.
괜히 다리만 엄청 열심히 셌어요, 저.
저는 막 손, 손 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laughs> 다리만.
왼쪽, 오른쪽을 좀 많이 받고.
저는 머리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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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었나.
아, 머리를 누가 누가 묶었나. 아무튼 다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분담 기억력입니다. 예. 자, 이어서 다음 문제.
앞으로 봐야 될 것 같아, 앞으로. 여기 계속 떠 있어요.
그렇죠. 다음 문제 사진 기억 퀴즈. 사진 보여주세요. 잘 기억해야 돼요. 잘 기억해요. 자, 이제 십 초 팔, 칠. 잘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도 잘 기억해 주세요.
해봐요.
자, 됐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가장 많이 등장한 단어는 무엇일까요? 자, 오, 오, 가만있어. 어자, 도전.
한번, 한번 도전하시죠. 확실해요? 아, 오케이, 좋아요. 잠깐, 확실해요? 와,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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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 쭉 가.
내가 말해줘?
<laughs> 자, 자, 어, 리사, 리사 가요?
어, 너가 내가 해줘. 와.
어, 로제 가요?
어, 제가 대신해드릴게요.
오케이. 로제, 로제, 로제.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오, 로제. 끝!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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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지고 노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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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이 아닌데? 아니, 그쪽 말고. 자, 버저를 찾는 게 문제예요, 버저를.
있는 거 맞아요?
아니, 아니, 그거 말고. 그거, 그거 말고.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자! 자, 어, 저, 잠깐만. 아, 잠깐만.
다음은 내가 갈게.
오케이.
걱정 마.
어.
갔다 와. 갔다 와.
여러분, 중요한 게 마지막 문제였다는 것만 기억하십시오. <laughs> 예, 예. 자, 정답은?
Love.
Love? 아! 정답! 와우! 와, 우리 금손!
우리는 금손.
우리는
소리! 우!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어, 일단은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이기는 팀 중에 세 개 드리고, 아, 이기는 팀 네 개, 이기는 팀, 아, 이기는 팀 네 개, 그리고 지는 팀 세 개, 이 인형 저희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버퍼링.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어떡해.
좋습니다.
나 이길래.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나노 기억력은 끝이에요. <laughs> 자, 지수만진, 예.
끝이에요.
<laughs> 너무 무서워요. 자, 보셨죠? 자, 정답은 이겁니다. Love, love, love. Love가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 나노 기억력. 자, 우리 큰손 백삼십. 자, 우리 금손 백이십입니다. 지금 큰손 팀이 앞서갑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잠깐.
아, 소통이 되는데요?
잠깐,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죄송해요. 제가 시켰어요.
음?
<laughs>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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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한번 해봤는데 따라해 주셔가지고 오해하지 말고요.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일단, 예. 지금 서로, 서로 서로 상처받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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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젠딩 하시겠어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예. 자, 이제 첫 번째 테스트를 마쳤고요. 자, 바로 비큐 사실은 따기가 이제 어려워졌죠? 이제 점점 더 어려워질 겁니다.
쉽지 않네요.
예, 일단은 지고 있는 우리 금손팀, 예, 더 분발하길 바라겠고요. 우리 응원도 분발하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